우연은 여기 옷깃만 스쳐도 인연이라 그러죠.
아, 우연히, 우연히, 아니야.
예. 우연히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우리의 바램이었어. 잊기에, 이게 기억이거든요.
이기에,
기억을 놓친 거예요. 잊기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말할 수는 없지만 영원을 영원히 태우리.
이기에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말할 수도 없나 영원을 너리
자, 짧고 길죠. 근데 그게 이렇게 하면 영원이라는 뜻이에요.
영어 영어
영원히 태우리.
태우리
예, 불길 같죠? 불길. 태우리 돌아. 이게 보다예요. 보다. 이게 도는 거고.
돌아
돌아보지 마라.
마라 후회하지
마라. 후회. 후회는 사람이 동동동 튀는 거죠. 후회하지 마라.
마라.
아, 바보.
바보 같은 눈물
바보 같은 눈물. 눈물 보이지 마라.
마라.
마라. 사랑해. 이게 사람 머리예요.
사랑해
너 잘했어. 이렇게 쓰다듬어주는 게 사랑이겠죠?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너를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자, 여기서 서로 사랑하는, 우리끼리 할 때는 서로 서로 이렇게 사랑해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그때는 시선이 너무 제각각으로 가면 안 되니까 같은 곳을 향해서 이렇게 할게요.
사랑해.
네, 같은 곳을 향해서.
예.
네, 그러니까 여기 센터에 요 정도, 이 정도를 바라보면서 같은 쪽으로 손을 이렇게 뻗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해볼까요? 너를 사랑해.
너를 사랑해.
이렇게 하면 될 거야. 전달사항입니다.
무슨 날
옷은 검정색, 꽃과
검정색
11시에서 12시?
네일하고 치마는 제가 준비해가지고 오고요.
다음 주 수요일이지.
우리 수업은 월요일날 수업이 있고요.
자기는. 응.
수요일날 발표회가 있어요.
예.
발표회 시간은 오전 11시. 네, 11시. 그리고 그날은 만남과 잠깐만 두 곡을, 빠른 곡과 느린 곡을 할 거고요.
예.
그리고 그날은 MR은 이렇게 화면으로 띄워 놓을게요. 그리고 마이크는 4개. 네. 그리고 다음 시간까지는 수화하고 노래를 완벽하게 다 외워서 수요일날 다음 주 월요일날은 여기 이렇게 그날 현장에서 하는 것과 똑같이 연습을 하겠습니다. 연습을 해가지고 오세요.
예, 집에 가서 연습해.
네. 네네. 링크는 저기 선생님께서 개인별로 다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링크를 남양주 북부 장애인 그 복지관이라고 아예 틀을 만들어놨어요.
아, 복지관 카톡으로.
그걸 아예 들이면 그냥 이렇게 쭉 순서대로 나올 거고요. 혹시 집에서 핸드폰과 TV를 연결할 수 있는 분 계세요? 없으세요? 없어요? 이렇게 그 기능을 알면은 편하거든요.
근데 이제 핸드폰에 나오죠, 선생님.
TV랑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TV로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보통.
아, 나 몰라.
그렇게 되면 본인이 찾아서 들어가지 않고 그냥 계속 나와요.
크게
아, 텔레비 연결하면 나온다고?
예, 예, 그거 집에 젊은 분 있으면, 예, 예, 좀 해달라고 그러면
큰 화면으로 나오겠네.
제가 전달할 사항은 다 한 것 같은데, 예, 질문 더 있으면.
아, 또, 자, 연구됐다. 깜깜.
그러면 요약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잘 들으세요. <laughs> 자, 우리 이게 만남이에요.
네. 우리 만남, 만남,
사람과 사람이 만났죠. 예, 만남. 그 다음 여기 사람이죠. 사람이 미워서 꼬집었어요.
그렇죠. 미워, 미워,
이게 밉다예요. 미워, 미워. 그 다음 사람 머리에다가 이렇게 잘했어 쓰다면 사랑이 되겠죠.
자,
그 다음 손 책상에 있고, 이렇게 손을 동그랗게, 예, 이렇게 하면 운명이 돼요. 운명.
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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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술통을 너의 운명을 봐주마 이러죠. 예, 이게 운명이에요. 운명. 그 다음에 헤어지는 거는 사람이 만났으면 헤어질 때 이렇게 헤어지지 말고 이렇게 헤어지고. 그 다음 마음.
예,
마음이라는 거는 겉과 속이 같은 사람을 만나야 돼요.
마음,
네. 겉과 속이 같은 사람.
마음,
이 사람 마음.
나, 마음,
이건 가슴이라고 그래요. 가슴. 가슴. 그 다음 대답.
대답, 대답,
말하다. 말하다.
대답,
말하다. 그 다음 깜깜은 이렇게 깜깜은 눈을 가려야 되죠.
깜깜,
가리는데 그거를 살짝 좀 밝다예요. 네. 우리는 계속 깜깜했었죠. 깜깜. 네.
깜깜.
그 다음 생각나는 단어. 아무튼 링크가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해가지고 오세요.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잘 따라했어?
잘했어?